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유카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가스터 샌즈 Phase 1이란 게임인데요. 바로 보도록 할까요? 오랜만이야, 꼬마야. 난 너한테 질문이 하나 있어. 대체 왜 그런 거야 또? 또 다시 다 죽였잖아. 아휴, 이번에는 좀 다를 거야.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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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널 죽일 것이다. 에? 아타시? <laughs> 이번에는 좀 새로운 재주가 생겼거든. 왜냐면 나 같은 괴물들은 더 이상 신경 못 쓸 여유가 없거든. 일단은 HP가 회색이네요. 아이템은 없고요. 액트, 프레이가 있습니다. 자비는 뭐 자비겠고요. 일단 한번 공격해볼까요? 우리는 시작부터 친구가 될 수 있었는데 말이야. 오! 오, 뭐야. 오! 점프. 오케이, 프레이. 난 그냥 내 동생이 보고 싶단 말이야. 파피루스가 보고 싶단 말이야. 일단 한번 보 패턴 쉽지요? 그 다음에 여기였죠? 아, 너무 일찍 뛰었네? 일단 넘어가 볼까요? 왜 그런 거야? 뭐 대충 뭐 고뇌에 빠졌죠? 왜 그런 거야? 왜 그런 거야? 이거 설마 패턴 반복이니? 아니지? 오, 이건 뭐야? 어쩌라는 거지? 프레이 40HP씩 하네요. 근데 대화는 넘어가는 것 같은데 그냥 패턴이 넘어가지 않는구나. 이런 게임 은근 많죠? 아이고, 저건 그냥 중간으로 뛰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하나씩 패턴을 외워가면서 깨는 것이, 그것이 언더테일입니다. 이거 느리는 하트 있죠? 오케이, 좋았어. 느리게 가는 하트 있습니다. 이럴 때는 쓸 수 있는 거 다 쓰는 게 맞죠? 오케이, 이건 쉬우니까 프레이. 프레이가 무한대였으면 좋겠지만 아마 아닐 가능성이 높겠죠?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오케이. 이거 프레이만 무한대면 솔직히 한 번에 깰 가능. 오, 야야야. 나 뭐 한 거니 방금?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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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대충 이런 느낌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대사를 안 읽고 있었어. 미안해. 토리, 걔는 착했어. 그냥 옛 추억을 하고 있군요. 아, 우리는 관심 없는 얘기죠. <laughs> 저것도 쉬웠어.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너는 아무 자보 없이 걔를 죽였어. 뭐 그런 흔하고 흔한 얘기입니다. 요즘은 샌즈 죽이는데 아무 그게 없어가지고 난 널 죽일 거야 뭐 그래요. 요즘은 <laughs> 샌즈 죽이는데 아무 감흥이 없어가지고 아, 나 왜 올라가니? 죽기에는 아직 늦지 않았어 하면서 굉장히 무서운 대사를 치고 있습니다. 와타시. 내 계기는 뭐야? 흔히 재미가 없어서? 흔히 스토리 전개를 위하여? 근데 사실 그것도 맞지 않지. 스토리 전개는 어차피 자비 루트에도 스토리는 전개되잖아. 어? 제발 걔를 자비해 라는데? 뭔 소리야? 너는 좋은 파트너야. 누구지? 내 아내 프리스카가 나한테 얘기하는 건가? 아유. 네, 브로. 아유. 오! 오! 점프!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패턴 할만해요. 그리고 그 착한 꽃. 걔를 도망갔지만 이젠 너도 걔를 죽이겠지. 하면서 저! 아! 아! 털끝이 불타버렸어요. 가메오베르. 일단 중간에 쉬운 패턴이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 어려운 패턴들은 그냥 좀 데미지 맞더라도 넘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는 좀. 하지만 다음 패턴이 쉬웠던 걸로 기억해요. 아닌가? 아니 말고. 아, 이거였어. 이거 쉬운 거 맞긴 하지만 고도의 집중이 필요합니다. 한 번의 실수는 인생을 마감할 수 있죠. 위기 탈출 넘버원. 한 번의 실수는 당신의 생을 끝낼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거 다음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 이거였구나. 이거 나쁘지 않지. 나 이런 거 잘해. 이 정도 반응 속도는 간단하지. 핫, 핫, 핫. 공격.
피하고요, 피하고요, 피하고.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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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너무 느려. 좋습니다. 다음 공격 뭐야? 아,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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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다음이 뭐더라? 아, 이건 좀 어렵습니다. 문제가 이거 다음이 바로 그걸걸? 맞죠? 다음이 도는 건가? 빨리 왔지만 아! 와, 여기였고 바로 돌아. 아, 여기가 아니었구나. 아, 미치겠네. 여기 돌아. 아, 근데 이게 진짜 이게 마지막 패턴이 아니면 어떡하죠? <laughs> 아, 지금 진짜 걱정이 된다. 어떡하지? 일단 위에서 돌아요. 아! 아! 제발, 제발, 1HP, 1HP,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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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했어, 피했어. 아, 뭔데? 아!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도는 게 되게, 이게 원래 우리가 흔히 보는 도는 거랑 좀 스피드가 되게 달라요. 스피드랑 굵기가 되게 커가지고. 여기 잘못 시작했어. 아, 아, 자비? Not yet. 아, 되게 대사도 달라지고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유, 너무 힘들어요. 도는 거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면 아주 좋겠고요. 아마 생방송 때 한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도록 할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다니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봐주실래요?